여러분에게 돈이 되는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파트 로얄동 찾는 방법은 우리들은 너무나 많은 정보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호구되지 않기, 호갱되지 않는 방법, 무슨 무슨 꿀팁, 여러 노하우에 관심이 있습니다. 집을 선택할 때도 똑같습니다. 계약할 때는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렇습니다. 건설사의 화려한 모델하우스 속에서 멘탈을 지키고 정말로 좋은 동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믿지 말자 화장빨, 속지 말자 말빨, 다시 보자 조명빨. 파운데이션을 지우고 조명을 끄고 두 귀를 닫고 네 개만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단지의 동선을 생각해라. 같은 상가일지라도 코너 상가가 더 좋은 상가입니다. 그리고 커피숍을 가더라도 창가 또는 조망이 더 좋은 곳을 선호합니다. 비슷한 분양가이지만 입주 후 매도 시에는 하늘과 땅 차이로 금액의 격차가 벌어집니다. 1000세대 아파트 분양 가격이 모두 똑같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요인으로 해서 매도 시에는 1000개의 금액이 존재하며 많게는 편차가 20% 정도는 차이가 납니다. 잘만 선택할 수 있다면 그 순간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아셨죠? 두 번째, 타워형과 판상형. 우리가 어렸을 때 대부분 판상형 아파트에 거주했습니다. 좋은 점은 채광과 통풍입니다. 타워형은 이런 느낌의 아파트입니다. 건설사 입장에서는 못난 자식이 있다면 타워형입니다. 그래서 부족한 점들을 채워줘야 하는데 방향 또는 조망이라는 인센티브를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조권은 판상형이 타워형보다 더 우수하고요. 조망권은 일반적으로 타워형이 판상형 아파트보다 더 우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 표를 보시면 서로 판상형과 타워형의 구조에 서로의 차이점을 구분 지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느낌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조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을 찍은 집의 가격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무려 1010억 원입니다. 뉴욕의 한 펜트하우스인데요. 맨하탄의 중심에서 뉴욕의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고 센트럴파크에서 대서양까지의 view가 들어옵니다. 즉 숲세권, 바다 조망, 시티 조망, 모든 편의시설까지 조망의 선물 세트입니다.
그래도 갑자기 추억의 평당 68만원 은마 아파트가 생각이 나는 건 왜일까요? 저때로 돌아갈 수 있다라면. 세 번째, 방향을 봐라. 우선 일조량 때문에 중요합니다. 남동과 남서 모두 일장일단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남동은 어르신 및 수험생들이 더 선호하고요. 남서는 여름에 암막 커튼이 없으면 정말 따스함을 선사합니다. 암막 커튼은 필수입니다. 동향집은 확실히 해가 짧게 들어와서 겨울에 시원함을 선사합니다. 그래도 저는 방향만 보고 선택하라고 하면 남서향을 선호합니다. 네 번째, 커뮤니티 시설을 확인해라. 아파트는 잠만 자는 곳이 아닙니다. 소통을 하고 이용하는 곳입니다. 아이들과 엄마들을 위해 얼마나 눈높이를 맞췄나, 그게 관건입니다. 요즘에는 단지 내 캠핑장, 워터파크 시설까지 등장합니다. 좋은 커뮤니티 시설을 갖추고 있다면 입주 후 아파트의 가치는 더더욱 올라갑니다. 엄마들과 아이들의 소통 공간이 커질수록 아파트의 가치는 더더욱 올라갑니다. 다섯 번째, 내게 맞는 동호수를 생각해보자. 아들 또는 자녀가 많으면 1층 또는 필로티 2층이 좋고요. 층간소음이 싫다면 탑층이 좋습니다. 그리고 나만의 정원 및 특별 공간이 필요하신 분은 테라스, 정말 좋은 구조입니다. 아파트 살면서 단독주택 느낌을 갖고요. 아파트의 장점을 살린 특화 구조입니다. 그리고 확 트인 시야가 좋다면 전면동이 좋은데요. 전면동은 도로가에 붙어 있으면 조망이나 이런 건 우수하지만 아무래도 소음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강조망이 보장되는 이런 사진 어떨까요? 그리고 이런 느낌의 city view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확실한 공원 조망입니다. 이것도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이런 view를 볼 수 있다면 집에만 있고 싶을 것 같네요. 모두들 이런 곳에 살고 싶은 게 우리들의 로망입니다. 아무튼 아파트 금액의 편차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요소, 조망입니다. 자, 이제 아래 배치도를 보겠습니다. 동이 무려 52개고요. 세대수는 3510세대입니다. 정말 봐도 봐도 너무 어려운 단지 같지 않나요? 여기서 좋은 동은 어디일까요? 앞에서 배운 대로 우선 출입구의 위치부터 확인합니다. 그래서 왼쪽이 1단지, 오른쪽이 2단지고요. 차량의 출입구가 어디고 동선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두 번째, 판상형과 타워형을 구분 짓습니다. 세 번째, 남향을 먼저 찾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커뮤니티 시설, 조경 특화 공간을 찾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조망이 우수한 곳을 먼저 구분 지어 보면 좋은 로얄동이 나옵니다. 그래서 10인 10색 여러 가지 각자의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데 지금 보이는 사진에서 좋은 동호수는요, 1단지와 2단지의 가운데 조경 특화 시설이 있고요. 그리고 전면동 쪽 주변으로 해가지고 그 조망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오늘 좋은 아파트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왼쪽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오른쪽 영상은 제가 추천하는 동영상입니다. 꼭 봐주세요.